27번 다음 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보기 5번부터 내려가서 확인해 볼게요. 자, 5번 무리는 짝짓기 시즌이 아니면 보통 동성끼리 모인다. 자, 무리가 나와 있는 마지막 문장 올라가서 확인하겠습니다. 자, herd라고 나와 있죠. 무리는요, 보통은 하나의 성으로만 모두 있어요. 하지만 짝짓기 기간 동안에는 그들은 섞입니다. 다른 성과도. 그러면 짝짓기 시즌이 아니면 보통은 한 가지 성, 즉 동성끼리만 모여 있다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5번은 일치합니다. 4번 볼게요. 뒷다리가 다른 영양들에 비해 비율상 짧다라고 나와 있어요. 올라가서 뒷다리 부분 보면 the back legs라고 나와 있죠. 자, 뒷다리가 다소 더 깁니다. 비율적으로 다른 영양의 뒷다리보다 라고 나와 있어요. 4번 뒷다리가 영양에 비해서 비율적으로 더 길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일치하지 않는 것은 정답 4번 체크하도록 할게요. 자, 어휘는 중간에 단어 보시면 protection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올라가서 보면 자, 동사 형태의 protect부터 정리하겠습니다. 자, 동사로 보호하다, 막다, 지키다 라는 의미가 있어서 이 단어의 명사형 본문에 나온 protection이 명사가 돼서 보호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이 protect랑 비슷하게 생겼지만 다른 단어입니다. 바로 protest라는 단어인데요. 얘는 동사로 항의하다, 시위하다, 이의를 제기하다 라는 동사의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이 protest 자체가 명사도 됩니다. 항의, 시위, 이의라는 의미까지 있다는 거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